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우리에게 친숙한 들깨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들깨는 예로부터 약용식물로 사용되어 왔는데요. 어떤 효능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? 면역력 강화. 들깨에는 비타민 E, 리놀렌산, 오메가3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세포 손상을 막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따라서 감기나 독감에 걸리는 횟수를 줄이고 회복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항암 작용. 들깨에는 리놀렌산, 오메가3 등 항암 성분이 풍부하여 암세포의 성장과 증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따라서 암 예방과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혈관 건강. 들깨에는 리놀렌산, 오메가3 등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액을 맑게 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따라서 고혈압, 동맥경화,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피부 건강. 들깨에는 비타민 E, 오메가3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피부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 재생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따라서 피부 탄력 유지, 주름 예방, 기미, 주근깨 개선 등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두뇌 건강. 들깨에는 리놀렌산, 오메가3 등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뇌세포의 기능을 향상시키고 뇌졸중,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소화기 건강. 들깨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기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또한 위산 분비를 촉진하여 소화 불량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따라서 변비 예방, 배변 원활, 소화불량 개선 등에 도움이 됩니다. 장 건강. 들깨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또한 리놀렌산, 오메가3 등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장내 유익균을 증식하고 유해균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따라서 장 건강 개선, 면역력 강화 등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눈 건강. 들깨에는 비타민 A, 루테인, 지아잔틴 등 눈 건강에 좋은 성분이 풍부하여 시력 보호, 눈 건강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섭취 시 주의사항. 들깨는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만큼 적당량 섭취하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과다 섭취하면 설사, 복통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 또한 들깨는 찬 성질을 가지고 있으므로 몸이 찬 사람은 주의해서 섭취해야 합니다. 오늘은 들깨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 더 건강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